주세요.
자, 그러면은 자, 저것이 연습이 되면은
네.
자, 이 정도로 지금 자연스럽게 했어요.
네.
그럼 이거는 좀 짝짝 쪼개지는 바위가 아니고 좀 두, 두리뭉실한 그런 바위일 수가 있어요.
네. 이야, 한 필에 그냥 다 됐네요. 한 필에 된 거잖아요.
네, 한 붓에 뭐 한 번 찍어가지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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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그, 예, 한 번에 그게 참 힘들어.
여기서 될 수 있으면은 그 인위적인 붓질이 아니고 자연스러운 붓질이야.
예. 그, 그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그거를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덧칠할수록 힘들어. 예.
우리는. <clears throat> 한없이 숙련을 해야 하고, 그래서
예.
그 자연스러운, 그러니까 좋은 그림은 자연과 합의를 해야 한다는 말이 있어요.
네.
자연과 합의를 한다는 말은 자연을 똑 닮으라는 뜻이 아니고 이 붓질 자체가 자연스러워야 한다. 그럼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이제 내가 했지만은 여기서 아주 부자연스러운 부분을 보자면은 인위적인 붓질 요런 거,
네. 네. 아, 예.
요건 일부러 된 거예요.
예.
여기서 이게 그은 티가 나.
어, 그래요?
근데 여기서 봐, 이거 요런 거, 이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모르. 아, 어, 그건 진짜, 예, 그건 진,
요게 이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요런 게 이게 되고서 인위적으로 한 게 아니고 자연스러운, 요것은 인위적인 거예요.
예, 예.
요런 게 부분적으로 이제 이해가 가요.
아, 예.
이게 인위적인 붓질과 자연스러운 붓질, 자연 합이라는 붓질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호흡도 필요하고 한없이 그 침잠해서 이게 인위적인 붓질 공부를 많이 했을 때 이게 나오는 거예요.
자연스러운. 음. 아, 반대로?
네, 많이 하지 않고는 안 돼.
어,
이거 무조건 이거 하려고 그러면은 이건 공부가 아닌 상태로 하기 때문에 그건 이제 아니지.
안 되더라고.
이론도 부재하고 그런 것은 아니다 이 말이에요. 모든 것은 이론이 다 있는 거니까. 자, 그럼 여기서 지금 다 지금 붓질이 다 미완성인 것 같은데 이대로 내 눈에는 이미 다 그려진 거예요.
이건 이제 몰라. 이제 연암생 모르지.
예.
뭔데 왜 그러냐면은 안 해봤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내 의도는 내 마음속에는 이미 그림이 그려져 있어 가지고 그걸 그리는 거지. 여기다 따라서 그리는 게 아니야.
음.
공부할 때는 물론 이걸 보고 하지만은, 그러나 이 나중에 내가 작품을 한다 할 때는 내 마음속에 이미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음.
그걸 그려야 돼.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 공부하는 것은, 선생한테 공부하는 것은 그런 이론적인 뒷받침까지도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예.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자, 여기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건 기량이야, 이제 기량.
그렇죠.
이 기교인데, 이게 기법인데, 자, 여기는 손질을 안 했어. 자,
음.
이게 손으로 긋지 않고 지금 먹물로 삽목법, 그래서 이 단목, 단목만 가지고 이렇게 형태를 일으키자.
음. 예. 어.
여기서 인위적인 붓질 하지 말라고 그랬지.
음.
너무 이렇게 반듯하게 뭐 다듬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자, 야, 편한.
음.
자, 이렇게 되니까 바위 정리 다 돼버리네.
어, 예.
명작이 되네, 이렇게.
단목이 들어가니까, 어우,
음, 그래서 그 먹의, 먹을 잘 써요. 먹색을 잘 써요.
예.
자, 여기서 또, 음, 안쪽에서
어우, 야. 거기다 또 그렇게까지.
달라져 버리죠.
예.
또 여기
우와. 음.
살짝 먹물 더 주는데 가에는 옅고 안에만 살짝 준 거예요, 지금.
예. 예.
요것이 또 먹의 그 먹 쓰는 놈의 요체예요.
예. 어, 예.
최고의 그 괴석이 지금 그려진 거예요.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게 딱 들어가니까 그냥 바로 살아나네.
음. 또 지금 현재 비어있는 부분, 여기가 너무 깨끗해.
예.
여기도 깨끗하죠.
네.
이런 것은 꼭 채워야 하느냐?
음.
안 채워도 돼. 안 채워도 되나? 그래서 이제 공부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러면 머릿속 마음속에는 뭘 가지고 있어야 하면 요 아까 흐름을 가지고 있으라. 돌의 흐름.
예.
이렇게 돼 있으면 돌이 되게 여기서 이렇게 된 건 없어. 되게 같이 이렇게 가.
아.
흐름이.
예.
이게 이제 그 이 돌의 기의 흐름이 바로 요거예요.
음. 도.
그러면 요게 바로 준이에요, 여기서는.
아.
야, 이거 놓으니까 이제, 이제 보이지?
아, 중. 예, 예.
이걸 안 그려도 이걸 볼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하고, 응?
음, 예.
또한 그리기 전에 이런 것을 계산을 하고 있어야 돼, 머릿속. 그것 없이는 평생을 공부해봤자 선생님이 해준 거 그는 그만큼 흉내내는 거 거기까지가 한계예요.
그대로 하는 것뿐이 안 되죠. 예.
그래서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수없이 여기다가 내가 틀리더라도, 틀려도 괜찮아요.
음, 예.
틀려서 하더라도 그거를 내가 시도를 해보고 또 버리고 또 하고, 하나 해서 완성됐다 해서 그게 전부가 아니니까 수없는 그 연구하고 하는 수련, 숙련이 필요합니다.
음,
여기서도 자, 자, 흐름을 가는데 약간 엇갈렸죠.
예. 예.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것인데 이렇게 가는 거야.
예.
자, 이렇게 해서 야, 이렇게 따라와 또.
어, 어, 아래 또 따로 나오네.
또 여기서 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또 이렇게 파줄 수도 있어.
음.
이렇게요. 요, 요, 이렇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지.
어, 예.
이렇게 돼요. 요. 요, 요, 요.
또 하나의 그게 되네.
그래서 요런 것은 요, 요, 옅은 먹 가지고 하는 거 이렇게 잘못될 때는 이렇게 더더덕 이렇게 해서 그냥 카바 변명, 거짓말, 변명을 여기서 하는 거야 이제.
예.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붓은 많이 될수록 버리는 그림이 있어. 요 경우는 안 됐어야 돼. 요 경우는.
음, 음,
근데 돼가지고 이렇게 버렸고, 아니 버렸다고 할 것이 아니라 이것도 음, 공부고, 이게 실험을 해보고 테스트 해보고, 이거 아 다음에는 이거 하면 안 되겠구나.
음. 공부죠. 저한테. 예.
요 여백으로 남겨다. 그래서 그림이라는 것은 에, 여백이 그리지 않고 그리는 것이에요. 여백은 그리지 않고 그 무위의 유위법이라.
무의의, 유의, 음, 유의, 행위를 한다.
음, 유위법이라. 유위 행위를 하지 않았는데 이미 행위를 했다.
아, 음, 무의.
예, 무위라고 하는 행위하지 않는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하지 않았는데 했다.
야, 그럼 이제 댄잎을 여기서 편하게
아유, 저 됨. 음, 예, 다 주죠.
댄잎이 그냥 됐다 안 됐다 그냥 음, 사람을 애를 먹이고 어, 그럴 때가 있어.
예.
그런 줄 알고 해. 그냥. 편하게. 이것은 이 파격적인 음? 전혀 전혀 다른 붓질이란 말이에요.
그러네요. 예, 틀려.
그 공식이 일단 숨어 있긴 있으나 꼭 공식에서 매어 있으라는 법은 없어. 그러니까 이것도 그, 야, 이렇게 이제 거꾸로 이렇게 대가지를, 야. 여기서 이렇게 서로 야, 이렇게 어, 엇갈려서 이것은 이것도 계산된 것이나 여기서 흩은 붓질을 헛붓질을 해버리는 거예요.
예, 예, 예.
이거 음, 음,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예.
여기서 대를 올려주면은 요놈이 좀 막히는데, 이렇게 앞에다 대, 왕, 이런 대까지를 큰 줄기를 옮길 때는 옅은 먹을 쓰시라고.
음,
예.
정말.
이렇게 단목으로 이렇게 해버리면은
예. 음.
저절로 여기 이쪽에다 안 해도 이쪽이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이게 정리가 돼.
예. 그쵸. 어.
예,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다 대를 넣자니까 태워지기는 하나.
음. 음.
여기가 여기 이제 이게 무너지고 이제 그런 게 있어.
시원하고.
그러니까 여기다 대까지를 넣을 때는 아주 옅은 먹에서 나중에 이게 아주 은은해 가지고 요거하고 대비가 되니까 요건 살고 요건 죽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요런 먹 쓰는 그 비례도 요것은 강하게 하되 요것은 옅게.
아, 그것도 어떻게 마틴도요?
음. 말도 옅게 요것은. 요거는 그림자처럼 하는 것이지 요게 중요한 게 아닌 것이죠.
예.
이것은 이, 음, 보조적인 것이에요.
근데 살려주잖아요.
이것은. 그래서 주로 된 것은 요것이요 지금. 요거를 요것과 요것인데 요거는 보조된 것이에요.
아,
요것도 보경이고.
음, 그렇죠. 예.
이런 것은 이제 여기다 막 뭘 넣고 여기다 단목으로 해서 뭐 대립을 넣고 그런 방법을 이제 기량적인 방법.
예.
그것은 여러분들이 실험을 해요.
예.
이게 좋은가 저게 좋은가.
예.
이런 것은 이제 요거는 석죽, 석죽도.
석죽. 아, 그렇죠.
그래서 돌은 수, 대는
수, 아, 무슨 수? 되는?
공간.
아, 어, 공간.
음, 공, 시간과 공간이에요. 시간, 공간.
음, 그렇죠. 예.
이 시공을 같이 그리는 거예요. 석죽, 그냥 그런 의미가.
음, 아, 그러네요. 돌이 시간이네요.
그래서 석지체정이요. 응?
석, 치, 석주.
돌의, 돌의 몸은
아, 네.
고요함, 고유정자.
네.
그래서 석지, 석의, 채, 채는 정이라.
아, 석, 석의 갈기, 채, 몸체, 고요하다.
응.
아, 석지체정.
음, 음. 네, 그렇게 얘기를 해.
그치. 돌은 고요하지. 선생님 이제 하얘요. 더워요.
응?
더워요.
아직 봄이라고 그래. 아, 여름 갈 거 뭐 이렇게 급하게 갈라. 그래도 저절로 가는데 왜 이렇게 막 당겨서 가려고 그래.
더워요.
<laughs> 음, 그냥 그 봄에 이렇게 그랬구나.
더워요.
그러고 이제 마지막 이렇게 해놓고 나서 마음이 어딘가 모르게 조금 서운한 점이 없는가 보고 여기 태점 하나,
음, 음, 음,
태점이 더 들어가서 좋은가 나쁜가를 봐야 돼.
좀 나. 느낌을 보시라고.
네.
이게 무조건 대점 찍기 재밌다고 막 아무데나 찍는 게 아니고, 이것도 어 내가 몇 번 얘기를 했지만은 같은 모양 찍지 말고, 음, 완벽한 그림이다.
네. 와, 고맙습니다.
음.
더 예쁘세요.